뭐 듣다 보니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좀 생긴 것 같아요. 뭐 이제 자녀를 양육하는 부분이나 뭐 업무를 임하는 저의 자세나 여기서 좀 이제 바꿔야 되겠다는, 일단은 이제 말씀해주신 패러다임과 패러다임으로 시작되는 것들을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이사님과 대표님과 총괄팀장님과 다시 한번 자리를 갖고 싶습니다.
오케이.
전달보다는 일단은 내가 일단 깨닫고, 첫 번째는 내가 일단 깨닫고, 그리고 전달보다는 전파를 해서 이분이 여기 와야겠다. 저 의자에 그냥 앉혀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곳에 앉는 게 저의 목표고요. 네, 그분이 달라지는 게 저의 목표고, 그분이 달라지는 게 저의 삶의 이제 그냥 목적이 되었어요.
즐기는 시간을 너무 진짜 힘들게 하나를 놓치지 않았는데
그러면 이제 좀 안 보면 이제 구본영 선생님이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더 있으면서
익숙한 거에서 좌절하라.
아무래도 이제 공동체 역할을 해야 되니까 서로에 대한 배려를 먼저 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대화를 할 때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좀 공감하려는 태도로
두 번 이상 한 적이 있다. 그게 세 번째.
가족을 위해 내 가족을 위해서만 내 삶을
될 때까지! 우리는 될 때까지! 될 때까지!
자, 어서 오세요. 예. 큰 거 줘야 되겠네, 옷을. 자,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네네.
예.
네.
들어오시고, 빨리 들어오시고.
우와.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자. 예.
어머, 냄새.
제일 작은 거 해도 되죠? 이 편백하고 100% 황토야, 이게. 여자는 여기. 야, 야.
너무 남았는데.
오늘 요 뭐 운동 전문가들이 왔으니까 이게 오늘 뭐 찜질 제대로 하겠네. 예. 예. 자, 오, 한 명 없네?
네, 한 명 저기 안 오신다고.
안 오신다고? 누구지? 아, 오케이.
편하게 쉬고 싶다고.
보영님 안 왔구나. 자, 찍습니다. 와우. 자, 하나, 둘.
근데 당연히 이게 세니까. 그런데 더 진짜 하루만 되면 일주일이 평안해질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겨우 한 3일로 끝나는 거죠. 이렇게 안 돼요.
이야, 우리 생기방에 강사로 모셔야 되겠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오케이.
당겨주세요.
이게 잘 안 당겨진다? 그것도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이것도 가슴 펴고 이렇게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고 뭐 이런 걸 아무 생각 없이 행동하거나 내가 보는 만큼 내가 어떤 편견을 가지고 상황을 보거나 사람을 보거나 내가 일단 보고서 본 걸 바탕으로 계속 행동을 해야 되거든요.
바라보는 시선, 나의 그 고정관념을
그 행동을 해야 내가 본 거에 맞는 기대치가 얻어진다 라는 그런 원리를
아이고, 잘하시네.
관계 이런 것도 다 이사분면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는 또 이사분면 전문가가 딱 와 있어가지고, 어? 확실하네. 3, 4분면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예.
세 번째 이제 중요하네. 예를 들어 사례를 보면은 이제 가족이 갑자기 어디가 아프거나 뭐 사고도 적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그래가지고 좀 같은 맥락이죠. 응급하게 어떤 병이 걸렸을 경우 그걸 처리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어떤 상황이었더라도. 그리고 회사에서
와, 두 개, 두 개, 두 개. 자, 한 번 더 해봐요. 아니, 아니, 한 번 더 해봐요. 예. 아, 오케이. 두 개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네 개 더, 네 개, 총 네 개. 자, 여기 해봐요. 여기는 한 개 일단은. 네 개. 와, 와, 와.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네 개, 네 개. 오케이. 총합 5개고 여기는 네 개입니다. 아니지, 저쪽.
다 뭐 이 얘기하시면 저도 다 좋지만 너무 나쁘니까 마지막에 기억들이 마지막에 그 폰도 나에게 많은.
그건 너무 높은 술이어서. 근데 수정은 그렇지가 않아요.
수정방 가지고 온 우리 최준섭 리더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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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따보세요. 따가지고 한잔 합시다.
감사함을 뭐
이틀 동안 교육을 받았는데 수정방 마실 만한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그 말은 충분한 그 공부를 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예, 빨리 저쪽에 따라주세요.
교수님이 먼저.
하는 자식 따라주시고, 내가 촬영하니까 괜찮아, 괜찮아. 따라주세요. 예, 예, 예.
자, 제가 드리겠습니다.
한 잔씩 받아. 오, 수정방 끝내준다. 완전히 하늘에서 감로주가 지금 떨어지는 느낌이다. 오, 야, 야, 오케이.
아, 향 좋습니다. 향 좋습니다. 향 좋습니다.
자, 여기는 뭐 수정방 팀이라 하면 되겠다. 수정방 팀.
수정팀.
<laughs> 수정팀. 예. 크리스탈.
크리스탈.
크리스탈. 오케이.
연태.
비싼 거잖아.
나 연태 너무 좋아하는.
너무 좋다.
연태 고량주.
자, 우리 최준수 리더님 한 잔 주시고. 예, 한 잔 주시고.
이 술 급으로 따지면 발렌타인 30년.
아, 그 정도 되는 거예요. 오.
조니 워커로 따지면 조니 워커 블루급이에요.
오, 진짜 좋은 소리네. 자, 누가 건배 한번 해고 최준선 리더님이 한번 하세요. 건배 제하시고 제가 찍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예.
사진이요, 사진.
아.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고, 자, 수정팀을 위하여!
위하여.
아버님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자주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많은 사람들 이렇게 몰고 올게요. 너구리 몰고 오듯이 이렇게 몰고 올게요.
우리가 만나고 싶으면 가족들하고 같이 와서 우리가
그러니까.
아, 그래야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우리 만나면 되고.
그래, 모임 일박.
일박 해가지고 어차피 여기서 이런 고기도 많이 너무 많이 쓰니까 최 대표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금요일날 저녁이라도 여기 <laughs> 뭐 잠깐 모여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일찍 가더라도 그때 뭐 우리 교수님 초빙해서 한 시간이라도 이렇게 특강 들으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끊이지 않고 계속 뭔가를 이렇게 관계를 인연을 이어가는 것도 우리 어떤 이 목적을 꾸준하게 잃지 않고 이렇게 달성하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자, 제가 마지막으로 저도 또 한번 아까는 했지만 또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의 이 수정방 크리스탈방의 영원한 만남을 위하여! 지속적인 만남을 위하여!
제 바람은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미래 리더가 돼서 이 로꾸꺼 법칙의 이런 정신을 온 천하에 퍼뜨리는 그런 훌륭한 역할을 해주셨으면
훌륭한 교육생으로서,
그랬으면 좋겠고, 네. 저는 이제 이 정도로 마치고 건배제를 할게요. 수업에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건배사도 이제 수업에서 나오는 단어 하나 만들었습니다.
<laughs>
보고 행동하고 걷어들이자.
창의력.
제가 C 그러면은 두 개 해주세요.
오.
여러분 C
두 개. 오, C 두 개. 와. 오, 멋지다. C 두 개.
다 너무 마음 분들이 너무 좋으신 분들인 것 같아서 교육도 너무 재밌었고 너무 마음이 편안했어요. 사실 일의 연장선 같은 보통 느낌이 들게 마련인데 오늘은 전혀 그렇지 않고 어제도 그렇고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 너무 재밌고 그래서 진짜 영원한 만남을 위해서 계속 지속했으면 좋겠고, 저희가 오늘 또 든 생각은 그 대표님께서 강의를 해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나도 저런 강의를 좀 하고 싶다.
그런 어떤 되게 원래도 이런 강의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 대표님 강의를 들으면서 나도 저런 말을 사람들한테 전달해서 사람들이 변환되게 하고 싶다 이 생각이 되게 지금 많이 들고 있어요.
근데 그 혜정 씨 그 말 한마디에 저는 다 녹은 거야. 나 이런 친구들이라면 며칠 밤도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우리의 그 수정 크리스탈이 행운의 숫자가 막 붙어서 정말 더 예쁘게 다음에 만나면 더 행운이 우리에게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7년밖에 안 됐는데 앞으로 희연과 제가 함께 살아가는 7년 저는 50년이 너무 기대가 되고 이렇게 함께 또 지금 오늘 수정 크리스탈 방이 정말 앞으로도 저는 함께 할 거라는 게 저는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제가 이제 공부하겠습니다. 사랑을 담기 위해서 이런 배움이 지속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지속하라 하면 화이팅. 자, 배움을 지속하라!
화이팅! 9, 8, 7, 6, 5, 4, 3, 2, 1, 땡! 오케이. 자, 두 사람 일어납니다. 두 사람. 두 사람 일어나세요. 두 사람. <laughs> 두 사람. 오케이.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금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내가 없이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그날까지 사랑으로 남아주길 바래. 그대만이.
큰 버팀목이 되어 나를 성장시켜주는지를, 나 또한 누군가에게는 굳건한 버팀목, 끝없는 사랑과 칭찬, 진실된 행복이 되어주는 천년을 살아도 변치 않는 소나무 같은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오케이.
예. 만들어가는 사람으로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저마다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페이스메이커가 되고 그 역할 속에서 내 꿈을 이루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신에게 건강을 위하여 매일 1시간 이상의 운동을 한다. 멋있는 노년을 위해서 한 달 한 권 이상의 책을 읽는다. 아내에게 하루에 한 번 이상 애정 표현하기. 매일 산책 또는 운동을 같이 하는 시간 갖기.
살아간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죽을 때까지 건강과 식지 않은 열정으로 존중을 잃지 않고 살아간다. 2주에 한 권의 책을 읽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보다 지적인 사람으로 난 살아간다.
부모님께 매일 안부 전하고 불편한 것이
도 절대로 하지 않는 정직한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상대방이 말을 걸어올 때 하던 일을 바로 멈추고 경청하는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항상 소통하고 대화하는 생활 방식을 실천하겠습니다.
그죠?
대표님 언니 아니에요?
일단 감정 먼저 반영, 감정을 먼저 반영을 해요.
아, 형부.
내가 이제 대표님으로서, 예, 그럼 대표님 막, 아, 이거는 지금 하는 건 시간 낭비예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아, 짜증이 나겠네요.
굉장히 많이 시키셨다네요.
라고 이제
저희가 모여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지. 맞아.
일렬로?
맞아. 그렇지 않지.
Good idea다.
그리고 둘둘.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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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세요.
아니 상관이 없다 이거지. 상관없다 이거지.
저기
이렇게
자,
그래서 그래 그래 어차피 하면 되겠다.
이렇게 균형을 이렇게 딱.
하고
잠깐만 있으면 되니까.
이게 패러다임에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됐죠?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저희가 이거를 계속 꾸준히 하려면 뭔가 이렇게 같이 했던 분들이랑 계속 이 세븐 이걸 해주면서 계속 하는 방법이
세븐헤빗 변환자 탄생을 축하합니다. 예.
아유, 너무 귀여워.
예.
그런 마음으로 와서 와줘서 고마워요.
행복하세요.
편한 대화 해버렸잖아.
그 대추차도.
그래, 그거 가보셨구나. 그래요. 예. 21일 실천 나눔 때 만나요. 그 날 잡아가지고. 여기 잘.
그 단톡방에 다 나오니까 교수님 잘 아실 거예요. 우리 팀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사모님 아주 2박 3일 일정 동안에 맛있는 거 잘 먹고 그리고
막 차 날아가는 거 아니겠지? <laughs> 조심해서 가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평택으로 가야 돼. 오케이.
평택 청북면으로 갑니다.
아이고, 다 하고 보낼 때 좋다. 잘 가요. <laughs> 그래, 그 갔다가 산에 가 놀다가 차 마시고, 아시겠어요? 그래가지고 교수님 저녁 먹으러 가요 하면 내 집사람하고 같이 내가 했던 가든지.
같이 오세요.
일단 놀아. 예, 일단 놀고 우리도 좀 여기 준비하고. 예, 예.
이따 같이 오세요.
오케이. 그래.
대접해 드릴 테니까.
<laughs> 알았어. 그래. 잘 가요. 응, 나중에 봐요. 응. 나중에 봐요. 예. 아이고, 그래. 벨리더님한테 안부 전해주시고 실천 나눔 때 봐요. 오케이. 잘 가세요. 예. 인천까지 멀다. 아이고, 아이고, 다 했네. 수고했습니다. 한 말씀. <laughs>